부산은 10월 축제의 달을 맞이했습니다. 부산국제영화제, 국이네낙지볶음, 모토커피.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영화 한 편 보고 나왔더니 바로 푸드트럭들이 있네요. 비도 약간 오는데 닭꼬치 냄새가 납니다. 아, 이 정도 제대로 구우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한 마리 샀고요. 괜찮았어요. 앉을 수 있는 곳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야외극장이고요. 행사가 없을 때도 괜히 앉아있으면 기분 좋은 곳이죠. 광장으로 나오니 이것저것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, 저기는 술을 좋아하지 않은 저만 빼면 모두가 좋아할 것 같은 곳을 스쳐 지나서 제가 간 곳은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
이름표 남아있는 거 봐.
아, 진짜요?
단 거 먹고 커피 마셔야죠. 이하 컵케이크입니다. 그리고 영도 미미커피. 시네드 비프 부스에서는 부산 시내 여러 로스팅샵, 커피집, 핸드메이드 디저트 카페 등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매일 다른 가게들로요. 부산국제영화제 행사장 주변에서 밥을 먹는 건 쉽지 않겠죠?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두 정거장 이동했습니다. 여기는 국이네 낙지볶음.
안녕하세요. 저희 낙새 2개 주세요.
축제에 왔으니까 약간 관광객 모드로 부산 음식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
네.
부산식 낙지볶음집에 오면 보통 낙곱새를 많이 드시는데 저희는 곱창을 안 먹어서 낙지 새우가 든 낙새볶음을 시켰습니다. 채식주의자인 손님이 왔을 때도 이 집에 와서 이걸 먹었었죠.
조금만 이따 불 낮추고 드세요.
네. 부산의 유명한 프랜차이즈화한 낙지볶음집보다 이 집 재료가 신선하고 간이 약한 편이에요. 수영역, 망미역 사이에는 유명한 맛집이 많습니다. 골목포차, 닭발의 지존, 길 건너 안쪽에는 좋은 카페가 많이 있습니다. 시로네, 카페 정성, 페이버커피, 그리고 모토커피가 있죠.
직접 만드시는 디저트들 있고요.
이거 먹자. 싫어? 아메리카노 아이스 한 잔 하고요. 자몽 주스 하나 하고 이거 레몬 파운드 한 개 주세요.
햇볕이 아주 예쁘고 커피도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하철 딱 한 정거장이니까 걸어오면 케이크 한 조각 정도는 먹어도 괜찮겠죠?